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
아, 목이 찢어질 것 같다. 너무 아프다. 어? 어, 예삐네. 여보세요, 예삐야.
저 봉자야, 너 코로나 걸렸다면서 괜찮아?
어, 아, 나 괜찮아.
아, 저 봉자야, 너 심심할까봐 내가 되게 재밌는 얘기를 가져왔거든?
어, 어, 뭔데?
아, 사실은 말이야, 내가 어제 길을 가다가
어, 어,
어떤 남자를 만났는데 그 남자,
어, 그래가지고,
길에 만났는데 그 남자가 말이야, 나 저기 봉자야, 그냥 내가 다음에 얘기할게.
어, 뭐라고? 아, 아니야, 다 들을 수 있어.
아니야. 내가 다음에 얘기할게. 그냥 끊자, 봉자야. 쉬어, 쉬어, 봉자야.
어, 어, 알겠어. 고마워, 예삐야. 다음에 전화할게. 어, 아, 그냥 유튜브나 봐야겠다. <clears throat>
나머지는 다 따로 써있으니까 잘 확인하고 사용하도록.
아, 머리 어지러워서 유튜브도 이상하게 보이네. 아, 유튜브도 못 보겠다. 아,
봉자야, 밥 먹어야지. 어? 너가 좋아하는 까르보 불닭 끓여줄까?
아니야, 아빠 안 먹을래. 나 머리도 아프고 목도 아파가지고 밥 먹기 싫어. 나 그냥 잘래. 인사.
어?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코로나 걸리니까 아무 냄새도 안 나네? 아, 뭐야? 아, 냄새가 안 나니까 아무 맛도 안 느껴져. 혹시 아무 냄새도 못 만든 건가? 스멜, 스멜, 스멜. 아, 뭐야! 아, 방구 냄새도 안 난다! 누나! 아, 누나! 나 와사비 좀 갖다 줘!
와사비는 왜?
아, 실험 좀 해보려고! 이것도 냄새가 안 나네? 그럼 이걸 먹어도 아무 맛도 안 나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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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냄새가 안 나도 코가 뻥 뚫리고 엄청나게 맵다! <laughs> 뭐야, 이것도 아무 맛도 안 나! 아, 이게 뭐야, 진짜! 아, 매워!
인사. 아, 나도 같이 놀고 싶다. 나도 같이 얘기하고 싶어. 아, 방 안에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 배가 아픈 것 같은데. 아빠.
저기, 봉자야, 말할 거 있으면 저기 마스크, 끼고, 문 닫고 얘기해도 되고, 무슨 일이야?
알겠어. 아빠, 나 배 아파. 화장실 가고 싶어.
알겠어, 잠깐만. 봉자야, 마스크 절대 벗지 말고, 장갑 끼고, 다른 거 만지지 말고, 저기 화장실 바로 갔다가 바로 네 방으로 다시 들어가겠지? 사랑한다, 봉자야.
알겠어. 내가 코로나 걸린 건 맞지만 저렇게까지 하다니 서운해.
아빠 치킨 하나 보다.
봉자야, 와서 치킨 먹어.
나 못 나가잖아.
아, 맞다. 잠깐 까먹었다. 응. 그러면, 야, 누나 갖다 줘, 누나 갖다 줘.
알겠어. 누나, 치킨 문 앞에 뒀어. 이거 먹어.
고마워, 봉두야. 역시 너밖에 없어.
에? 이게 뭐야? 이봉두! 왜 이거밖에 없어?
메롱 메롱.
너 내가 나가기만 해! 아, 왜 나 혼자 코로나 걸린 거야, 진짜. 아, 진짜. 아우, 맛은 있네. 아! 인사.
아, 코로나인데 왜 하나도 안 아프지? 자가격리 동안 보고 싶은 유튜브 다 봐야지. 아싸방어 아 뽕뽕. <laughs> 진짜 웃겨.
아, 얘 완전 귀엽다. 아, 이게 뭐야?
다음 영상. 어? 이게 뭐야? 유튜브 영상을 다 봐서 알고리즘에서 추천해주는 영상이 없다고? 아, 그럼 어쩌지? 만화책을 보면 되지. 바로 인싸스쿨 만화책. 다 읽었다. 그럼 뭐하지? 게임을 하면 되지. <laughs> 게임 해야지, 게임. 무한의 계단 해야지. 무한의 계단. <laughs> 재밌어, 재밌어. 이렇게 학교도 안 가고 학원도 안 가고 맨날 맨날 쉬었으면 좋겠다. <laughs> 재밌다, 재밌어. <laughs>
인사.
머리가 왜 이렇게 간지러. 아, 진짜. 냄새야. 이게 무슨 냄새야. 어우, 냄새. 자가격리 풀리면 씻어야지.
인사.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격하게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격하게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격하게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격하게 나가고 싶다. 나가고 싶다. 인사.
누나, 이리 오너라.
왜?
<clears throat> 물을 가지고 오거라. 이 짐이 심히 목이 마르도다.
알겠어. 문 앞에 놔뒀어.
아주 고맙구나. <laughs> 아주 시원한 물일세. <laughs> 아주 잘했어. 누나, 이리 오너라.
왜 또?
내가 심히 출출하구나. 과자를 좀 가지고 오라.
아, 귀찮아. 그냥 먹지 마.
어? 나 그럼 지금 밖에 나가서 다 기침한다. 누나 방 막 들어가서 기침하고 막 침대 막 눕고 화장품 다 만진다.
알겠어.
<laughs> 그래야지 그래야지. 아주 말을 잘 듣는구나. <laughs> 맛있는 나초로구나. <laughs> 참 맛있구나. <laughs> 잠깐 좀 심심한데. 여보라, 아니 누나, 내가 심심해서 그런데 오뚜기 캔디 좀 가지고 오너라.
아, 진짜 알겠어, 여기.
<laughs> 아주 말을 잘 듣는구나. 이거 자가격리가 돼서 내가 왕이 됐어. 왕이 돼서 너무너무 좋구나. <laughs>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인사. 아빠, 봉자 지금 너무 아파서 그러는데 잘 먹으면 봉자가 다 나을 것 같아요. <coughs>
그래, 봉자야. 먹고 싶은 거 있어? 어?
제가 먹고 싶은 거 카톡으로 보내놨어요. <coughs> 이거 다 먹으면 나을 것 같아요. <coughs>
알겠어. 아빠가 다 사줄게. 그래. 이걸 다 먹는다고? 아유, 아프니까. 그래, 아이고. 봉자야, 근데 너 이거 다 먹는 거 맞아?
네, 아빠. <coughs> 그걸 다 먹어야 몸이 더 나을 것 같아요. <coughs>
알았어. 아빠가 이거 두고 갈게. 알았어. 먹어. 아이고, 우리 딸. 아이고, 이뻐서 어떡해. 아이고.
코로나 걸렸어도 식욕은 살아있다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완전 맛있다. 아, 다 먹었다. 아, 배불러. 아, 완전 배부르다. 아, 배불러.
어? 어? 내 뱃살 더 늘어난 것 같은데? 잠깐만. 야, 말도 안 돼. 2kg나 찌다니. 아, 말도 안 돼. 그래도 치킨은 못 참쥬. 맛있어. 인싸.
<laughs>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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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봉두야, 너 지금 아직도 게임하니? 어? 아이, 게임 그만하고 침대에 누워서 좀 쉬어. 어? 알았지? 응.
아, 알겠어요. 아빠 몰래 폰해야겠다. <laughs> 재밌다. 유튜브 정말 재밌네. <laughs>
봉두, 너 아직도 게임하지? 아, 게임 그만하라니까. 어?
아니에요, 이거 지금 제 기침 소리였어요. 아, 목 아프다.
그래? 이상하다. 아무튼 알겠어. 어, 폰 그만하고 빨리 쉬어. 어.
알겠어요. 휴, 걸릴 뻔했네. 내 이어폰은 거실에 있는데, 아, 소리 나서 유튜브는 못 보겠다. 게임이나 해야지. 아, 뭐 소리가 안 나서 재미가 덜하지만 재밌네, 재밌어. 좋아, 가라, 가라, 가라.
알아? 이봉두, 너 지금 또 폰 게임하지? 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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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이, 아빠 저 기침 소리야, 기침 소리. 가락, 가락, 가락.
카라? 기침 소리가 이상한데? 어?
아니에요. 지금 제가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소리가 이상해진 거예요. 가락, 가락, 가락.
알겠어.
헐, 아빠한테 들킬 뻔했다. 숨어서 해야지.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너무너무 재밌어.
이봉두! 이봉두! 너 뭘 보라지? 어? 이봉두!
재밌어, 재밌어. 아니, 아니에요. 이것도 기침한 거예요. 재밌어, 재밌어. 이것도 안 되겠다. 쏴, 쏴, 쏴,
이봉두! 너 폰 압수한다! 어?
쏴, 쏴, 쏴. 아, 이거 기침 소리요. 쏴. 안 되겠다. 어디서 하지? 어허. 이렇게 구석에 숨으면서 하면 안 들리겠지? 아싸 하고 뿡! 이렇게 조용히 해야겠다. <laughs> 역시 몰폰이 재밌어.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